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물개지욱입니다. Flip turn 하실 때 굉장히 놓치시는 부분이 뭐냐면, 저희가 등을 보이고 가다가 돌고 나면 배가 보이거든요. 자, 제 배가 처음에는 바닥을 향해 있다가 돌고 나면은 하늘을 향해 있어요. 그게 정상입니다. 왜냐면 몸이 돌았기 때문이죠. 말 그대로 돌았기 때문에. 다시요. 배가 지금은 엎드려 있죠. 돌고 나면은 배가 하늘 향해 있는 게 정상이에요. 근데 문제는 그거를 못 견뎌 하시는 거예요. 돌고 나서 두 번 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, 어, 누구라고 말씀, 어떤 유튜버 분이 flip turn 설명, 심지어 그분이 선출인데 돌고 나서 벽에 발을 대고 두 번 돌아라 라고 영상을 올려서 제가 정말 댓글을 쓰려다 참은 적이 있어요. 본인은 그렇게 안 하면서 왜 마스터즈 수준을 무시하듯이 두 번 돌라고 가르치냐? 절대 아닙니다. 도신 후에 몸을 다시 돌리시는 게 아니에요. 나, 배가 하늘을 본 채로 바사로 킥을 치고 나가는 선수도 있을 뿐더러 치고 나서 배가 하늘 본 채로 나가면서 이렇게 허리를 돌리시는 게 맞지, 몸을 두 번 돌리는 건 이런 느낌이죠. 몸이 돌아간 뒤에 돌고 돌아서 돌고 그 다음에 돌아서 다시 오는 거예요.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벽에 발이 닿았을 때 그 상태로 밀면서 허리를 돌리시는 거지, 하체까지 두 번 돌려서 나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발이에요. 닿았어요. 그러면은 닿고 밀고 나가면서 상체를 돌리시는 거지, 돌린 다음에 이거를 하체를 돌려서 이렇게 나가려고 하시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. 그 동작만, 그 부분만 다시 말씀을 드리면, 벽에 발이 이렇게 닿아 있어요. 이게 잘 보이는지 모르겠는데, 돌고 나서 벽을 치고 나가면서 도는 게 도우셔야 시간을 절약, flip turn을 하는 이유가 목적이 뭡니까? 멋있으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. 시간을 줄이려고 하는 거예요. 근데 마스터 집안에서도 돌고 나서 답답하니까 몸을 이런 식으로 두 번 돌리려고 한다고요.
이게 아니라는 거예요. 발 전체를 대시는 게 아니라 앞꿈치만 대신 다음에 밀고 나가면서 이렇게 돌리셔야지 이 하체를 돌리시는 게 아닙니다. 허리 상체만 이렇게 돌리시면 돼요. 하체는 그대로 안착된 상태. 절대로 하체를 돌리려고 하지 마세요. 배는 하늘을 가리켜야지 배가 다시 바닥을 가리키게 돌, 이렇게 돌고 이렇게 돌려고 하지 마세요.